소개할 것은 어 텐타 텐가이나이트인데요. 아, 텐카이나이트인데요. 저는 이번에 텐카이나이트를 처음 사봤, 처음 사봤습니다. 근데 딱 보기에 날개도 이렇게 움직이고 하고 되게 멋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칼이 뭐, 칼이 처음에 네모나게 돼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네모난 게 그건 줄 알았어요. 그 뭐더라? 그 네모나게 생겼길래 그냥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딱 계속 해보니까 칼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좀 봐보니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이런 무기도 된답니다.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이렇게 한번 해서 해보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여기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보이시죠? 여기 여기에 약간 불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무기 입구가 있고요. 자, 여기는 저희 레고, 이거의 밑에도 세 박스도 저 레고입니다. 그리고 지금 좀 이따 컴퓨터 게임 카스 온라인 투 어, 여기 보이죠? 이 게임 할 겁니다. 그것도 올려주겠습니다. 특별히. 그리고 날아봅시다. 슈 텐카이나이트 지영타. 음, 딱 봐도 보이시죠? 가면은 제가 빼보, 빼보겠습니다. 제가 빼보겠습니다. 가면 빼보니 무지르게 생겼군요. 무지르게 생겼고 이 다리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모자에 딱 멋있지. 딱 모자 멋있죠? 자, 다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, 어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됐다. 됐습니다. 이 날개 정말 멋집니다. 날개. 그리고 접어보겠습니다. 어때요? 딱 좋죠? 밑에는 터보가 달려있고, 터보 달려있으면서 옆에도 그리고 히어로 빅토리 같이 생겼죠. 저도 히어로 빅토리 많이 있는데요.
칼. 자, 그럼 구독 안 해주시면 신. 구독 안 해주시면 이렇게 해버릴 거야. 아, 안녕.